탕후루 강태훈. 탕후루는 사산나무 열매나 작은 과일 등 꼬치에 꼰 뒤 설탕, <coughs> 염을 넣은 인공 만드는 중국 또는 대만 과자이다. 기호를 따라 참깨 등을 곁들이기도 한다. 중국의 대표적인 겨울철 음식에서도 겨울에 먹는 탕후루면 이 얼음처럼 딱딱해 베이징에서는 빙탕후루로도 불린다. 여름철에도 탕후루로 <coughs> 귀한 겨울의 식감 나올 상의가 많다. 탕후루 역사. 탕후루는 이른 시기에 등장하는 초마형 사탕 일종으로 느르도 <clears throat> 50시국 시대부터 만들어져 자자고 지내진 다. 중국에서는 전통적으로 사산나무 열매를 탕후루로 만들었다. 과일에 유동대, 논, 철다, 딸기, <clears throat> 감귤, 키위 등 다양한 재료를 사용한 가지각색의 탕후루를 기한 있다. 탕후루를 만드는 방법. 먼저 과일을 선택하고 나무나 대나무 꼬챙이에 먼저 과일을 꽂아줍니다. 그 설탕과 물을 배율로 섞어 시럽을 만들고 과일을 시럽하고 코팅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탕후루를 식혀서 완성합니다. 탕후루 종류: 키위, 청포도, 귤, 블랙 사파이어 포도, 블루베리, 파인애플, 토마토, 딸기.